과장은 결국 진실보다 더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쇼펜하우어와 니체가 지혜의 대가라 인정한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경고입니다. 그라시안은 말합니다. 모든 면에서 과장은 금물이라고. 왜냐하면 과장은 결국 진실을 흐리고 신뢰를 깎아내리고 사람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과장된 말보다 조금 모자라더라도 사실 그대로를 더 믿습니다. 신중한 사람일수록 말을 덜 하는 실수를 말을 과하게 하는 실수보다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죠. 왜냐하면 과장은 한 번만 해도 사람의 인생 전체에 찍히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 이런 모습 자주 보이죠. 성과를 부풀려 보고하다가 나중에 그만큼 맞추지 못해 평판이 무너지는 경우, 처음엔 별거 아닐 거라 생각했겠지만 사람들은 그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 사람은 말이 좀 과하네. 한번 찍히면 그 다음 성과도 믿지 않게 됩니다. 과한 말은 성과를 돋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부를 가짜로 보이게 만듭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과장은 흔하죠. 지나친 자랑, 포장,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대단한 것처럼 보이려는 글들. 처음엔 관심을 끌 수 있지만 곧 피로감을 주고 사람들은 거리를 둡니다. 자연스럽고 진짜 같은 사람 옆에 사람이 모이는 이유는 진실이 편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라시안은 말합니다. 비범한 것은 드물다. 그러니 그것을 평가할 때는 신중해야 한다. 말도 칭찬도 성과도 적당해야 진짜 가치를 갖습니다. 과장은 큰 것을 더 크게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있던 가치를 깎아내릴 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부풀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 말하며 때로는 생략하는 지혜를 선택합니다. 그 절제된 말 한마디가 당신의 신뢰를 지켜줍니다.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